아, 이거 뭐야?
내가 그렇게도 좋아? 사과만 안 했더라면 한선교의 마지막 멋진 정치 행보였다.
네.
음악 카페에 가면 1시간 내에 나올 확률이 가장 높은 노래 중에 하나.
반드시 나오는.
팍팍한 일상을 촉촉하게 적셔드리는 갑순다방 시간입니다. 오늘도 동네에서 음악계나 들은 두 형님들 함께하겠습니다. 김갑수 문화평론가 그리고 배순탁 음악평론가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도 의상이 너무 예쁩니다. 잘 어울리네요.
이러고 다닐까요?
아, 진짜 멋있어요.
한 20년은 젊어 보이세요.
20년 젊어 보여서 한 50대로 보이네요.
이렇게 하고 총선.
네네. 정말 칙칙합니다.
<laughs> 나 진짜.
좀 그 유일하게 우리 프로그램 중에 가장 말랑말랑하고 밝은 코너인데 좀 밝게 좀 와주세요.
그런데 제가 또 웃음을 제공해 드리잖아요.
아, 웃음 있습니까 오늘?
오늘 뭐 기대하셔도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도 저희 갑순다방에 또 사연이 도착했죠?
네. 그럼요.
네.
DJ 갑, DJ 타, 그리고 MC6, MC종 안녕하세요. 날씨가 제법 따뜻해진 것이 이제 봄인가 봅니다. 하지만 따뜻한 날씨가 무색하게 제가 피워보려던 꽃봉오리는 무참히 짓밟혔습니다. 너무 우울해 사연을 보내봅니다.
뭐 기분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사연 시작부터 조금 우울한데 계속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저도 방송국에서 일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 16년 전 큰 뜻을 품고 정치에 입문해 금배지를 달았습니다. 이래봬도 수도권 내리 4선, 여당, 야당 다 겪어본 베테랑인데 3년 전에 존경하던 누님도 투옥되고 하는 선거마다 족족 대패하고 이제는 몸도 마음도 다 상해 정말 정치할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런데 총선 앞두고 당대표이신 제 대학 선배가 저에게 아주 중요한 직책을 맡기더라고요. 모 회사는 내가 맡을 테니 네가 나가서 자회사 만들어서 운영해봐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 아나운서 출신 그분 말씀하시나 본데요.
감이 잡히시나요?
네네.
네, 시청자 여러분, 이 사연은 100% 제작진이 만들어낸 픽션임을 알려드리고요.
예.
갑자기요?
<laughs> 네.
아, 얘기 안 해도 다 알아요.
네. 아니, 그래도 혹시나 해서. 네, 혹시나 해서.
그분이 이거 보낼 정신이 어딨어요.
네. 자, 그런데 막상 당대표가 되니까 저도 나름 저만의 생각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제 사람들을 뽑아서 소신껏 일 좀 해보려고 했거든요. 아, 그런데 웬걸! 그 선배가 왜 자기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냐고 아주 노발대발하는 겁니다. 아, 저도 한성질하는 사람이라 세게 한번 들이받았는데 뭐 사정이 있어서 결국 이렇게 대표직을 내려놓고 떠나게 됐습니다. 제 젊음을 바친 정치판을 떠나려니 마음이 착잡한데요.
위로가 될 만한 노래 좀 추천해 주세요.
네.
아, 두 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한선교 전 대표가 연상되는 그런 사연이 하나 도착을 했네요.
예.
그러네요.
그래도 우리 갑순다방에서 거론되는 정치는 어마어마한 비중이거든요.
아, 그건 맞습니다.
한선교 의원을 상당히 높여주는 순서가 되겠네요.
아, 네.
아, 높여준다고요?
<laughs> 아, 대표도 됐구나, 그러고
오히려?
아,
아,
보니까.
그럼요.
그럼요.
예, 예.
네.
이런 식으로 거론된다는 건 그만큼 뭐 비중이 있다.
비중이 있다.
굳이 긍정적으로 풀이하자면 네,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아니, 오늘 얼마나 안 좋은 얘기를 하시려고 앞에 이렇게 높여드립니까?
아, 저요?
그런 건 아니죠?
저는 뭐 언제나 객관적이고 냉정하면서도 마음을 위로하는 느낌으로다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위로의 곡이 필요합니다. 위로의 곡. 네. 자, 한평생 이제 정치판에 있다가 뭐 한평생까지는 아니지만 긴 시간 동안 이제 이걸 이제 정리하려는 마음. 사실 그게 간단치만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이분에게 위로가 될 만한 노래 한 곡씩 추천을 해주시죠.
네.
우리 김갑수 평론가님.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는데, 아, 퀴즈가 아니라 제가 누군가를 연출할 테니까
네. 네.
또 준비해 오셨다.
<laughs> 주섬주섬 주섬.
아, 나 정말.
아, 지금 판도 보이고.
반지도 껴야 되고.
아, 저거 푸는 순간.
아, 머리 풀고 반지 끼면 이거는 뭐 락커를 넘어서 약간 뭐, 아, 선글라스까지.
아이고.
이렇게 하고, 아, 이건 또 내가 좀 자신이 없는데,
네.
네.
아, 이거 뭐야? 아유, 징그러.
이 사람입니다.
네.
아, 오지 오스본.
오지 오스본.
오지 오스본.
네.
예, 조금 배웠다는 사람들은 꼭 기분 나쁘게 아지 아스본 이러는데
아지 오스본.
아유.
한국식은 오지 오스본.
아,
예, 노래 중에서 이 Goodbye to Romance, 아, 좋았던 옛날 이제 다 떠나는구나.
네.
이렇게 아주 담백하면서도 뭔가 처절함이 흐르는 그런 노래가 있거든요.
네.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예, 한번 들어볼까요?
오지 오스본도 원래 블랙 사베스라고 무시무시한 그룹에 속해 있었는데 거기 보컬이었는데 그룹에서 쫓겨나가고 혼자 이렇게 막 방황을 하다가 낸 솔로 앨범에 있는
그렇죠.
네.
좋았던 시절이 안녕 이런 노래거든요.
그러면 한선교 전 대표는 쫓겨났다 이렇게 보시나 보군요.
그거보다도 그렇죠. 정치권에서 꼭 황교안 대표에 의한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분이 굉장히 온건한 분으로 알고 있었는데 꽤 오래전부터 이상한 행동이 많이 벌어졌어요. 예컨대 상임위에서 뭔가 공방이 벌어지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여자와 남자 관계 아닙니까?
네.
의원들인데 내가 그렇게도 좋아?
아, 그걸 또 굳이 끄집어내시네요,
네, 네.
이건 저도 헉 하고 놀랬거든요.
또.
진짜 깜짝
네.
많은 분들이 놀랬죠.
놀랐죠. 예.
이후에 뭐 당직자들 욕설, 파문, 이제 사무총장 사퇴할 때 일련의 그 일들 그러더니 결국 불출마 선언하고 정계를 영원히 떠나겠다 이러니까 오지 오스본의 그 참담했던 어떤 시절과 오버랩되면서 이렇게 다가왔던 거죠.
네. 네, 사실 오늘 위로받자고 <laughs> 사연 보내셨는데 과거의 흑역사가 다 드러났네요.
자, 그러면 이제 가사를 좀 자세하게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참 잊을 수가 없는 대목이 그거예요. 남들은 다 평온하게 행복하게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외로움과 수치심 속에 이렇게 지내야 하는가.
Everybody's having fun, except me, I'm the lonely one. I live in shame. Come on, let me see your hands.
난 사랑의 안녕을 구하네. Goodbye to romance. 친구들에게도 안녕을, 모든 과거에게도 안녕을. 그리고 우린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결국 만나게 될 거니. 사람의 인생 어느 시기에 외로움과 수치심 속에 정말 미친 듯이 그 자기를 포박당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노래 가사를 듣다가 정말 뜬금없이 한선교 대표가 <laughs> 떠올랐어요.
아, 또 올랐습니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DJ 탁이 띄워드리는 한선교 전 대표의 위로곡 어떤 곡입니까?
네. 네. 마말레이드라는 밴드의 Reflections on My Life입니다. 노래 한번 먼저 들어보실까요?
네.
The greetings of people in trouble, reflections of my life.
제가 이 노래를 모른다고 했더니 우리 PD가 짜증을 내면서 넌 이제 이 코너에서 빠져라.
아니 근데 이제 그 마말레이드의 뭐 이 곡이라고 했을 때는 이제 생소했는데 들어보니까 왠지 뭐 자동차가 지나가면서 뭐 예, 그런 광고 음악으로 또 많이 익숙한 곡이잖아요.
광고 음악으로도 나왔죠. 아까 선생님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음악 카페에 가면 1시간 내에 나올 확률이 가장 높은 노래 중에 하나.
그래요?
그런 정도로 사랑을 받았고,
제가 50분 만에 자리에서 일어났었나? 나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요.
아니 잘 생각해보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야.
네. 아, 내가 못 들었다는데
지나가면서 들어보세요.
내가 확신했어.
왜 그래?
오늘 확신했어.
네.
노래 모른다는 걸 듣고 오히려 대중을 우습게 보는 건 최욱이다. <laughs> 대중보다 밑이다. <laughs> 라는 걸 오늘 내가 확신했어.
오늘따라 두 분이 공방이 상당하네요. 예.
저희 뭐 항상 이러고 살아요.
그러니까 매우 히트한 곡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1960년대의 상징적인 노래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게 68년에 빌보드 싱글 차트 10위, 영국 싱글 차트 3위에까지 오르면서 대히트를 기록한 노래입니다.
아.
어쨌든 서정적인 음악인데 이 노래와 한선교 의원과 어디가 맞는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네, Reflection 뜻을 찾아보면 사실 이 곡을 제대로 해석하면 내 삶을 반추하면서라고 해석해야 맞을 거예요. 근데 여기엔 또 반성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반성이요?
예, reflection이라는 뜻에. 그래서 이번 일을 계기로 한선교 의원께서 좀 제대로 제대로 본인의 그동안의 그 수많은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던 그 인생을 좀 잘 반추하셔서 반성하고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가져왔죠.
네.
네, 우리 탁 DJ.
예.
아, 위로받자고 <laughs> 사연
위로가 안 되네.
약간 이제 훈계를 받는 듯한.
보냈는데. 아니, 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누가 사연 보냅니까?
진정한 자기 반추가 없는 위로는 허울일 뿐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오. 오.
야, 이거 참.
굉장히 해석이 좋은데요?
네.
네.
어떻게 갖다 붙였어요.
근데
<laughs>
뭐.
이제 사족을 좀 보태면 한선교 의원이 이제 반성을 하라는 얘기는 뭐 꼭 그 양반만 아니고 뭐 정치하는 사람들 두루 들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전 이번에 아주 재밌는 걸 목격을 했는데 일종의 모당 미래 통합당에서 이제 만들어진 위성당 같은 당에서 모당의 뜻을 전혀 거스르는 공천을 해서 지금 말썽이 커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역인 거죠. 당신들 인과관계, 조직관계, 선후배 관계로 딱 비례대표처 순번 매겨서 시킬래던 그거 다 무산시키고 봐라라고 한번
한번 봐라, 너네가 잘못한 것들을.
질러본 거 아니냐라고 해석할 수도 있다.
네.
근데 마지막에 또 사과는 왜 하시는지.
그건 분석이 안 됐습니까?
그것만 그러니까 사과만 안 했더라면 한선교의 마지막 멋진 정치 행보였다.
네.
근데 갑자기 사과를 해갖고 좀 아리송해졌어요.
아, 그런데 스스로께서 스스로 반성을 한다고, 반성의 시간을, 자숙의 시간을 갖겠다고 하셨으니까 또.
아, 반성이 또 거기랑 연결되는 거예요?
그렇죠. 전 그래서 가져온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가사를 좀 짚어보면서 그 여운을 좀 느껴볼까요?
네.
고향으로 돌려보내주세요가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들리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뭐 한선교 의원께서 이 고향은 상징이죠, 일종의.
네.
그러니까 뭐 진짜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라는 건 아니고요.
네.
한번 자기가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그 반추하는 과정 자체가 고향일 수 있다 라는 거죠.
고향이면 다시 그 방송하던 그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거 아닌가요?
제가 뭐 MBC 직원은 아닙니다만 그건 좀 어렵지 않을까요?
아니, 그 프리랜서로 정은아 씨랑 또 같이 함께 아침 방송하면 많은 사랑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자, 갑순다방 오늘 사연에 딱 어울리는 최종 선곡 최욱 씨가 선정해 주시죠.
제가 오늘 선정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두 곡 다 개인적으로 다 초면이었기 때문에 네, 어느 한 곡도 유리한 입장은 아니었습니다만, 그렇지만 오늘도 선정되지 않으면 울면서 나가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참네, 진짜. 왜?
불쌍해서 제가 뽑아드립니다.
기분 나쁘다.
오지 오스본 Goodbye to Romance 선곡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명곡이에요.
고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께 <laughs> 감격을 전할게요.
네.
정말 권력 같지도 않은 권력을 휘두르는 그들에게 저는 막히고 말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오늘 임명된 한선교입니다. 국민을 위한 정치, 상생의 정치, 참신한 아이디어를 위해서 저에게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Goodbye to romance, yeah. Goodbye to friends, up to you. Goodbye to all the best.
초심에서 변하신 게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모든 것 제 소신대로 했고 혹 잘못된 것이 혹시 있다면은 그것은 사람이고 어떤 순간에 판단이 뭐 잘못됐을지 몰라도 하나 나쁜 마음을 갖고 했던 것은 없습니다. 왜 웃어요? 내가 그렇게 좋아? 웃지 마시고.
어떤 이미지로 국민 여러분께 남고 싶으신지.
예, 깨끗한 이미지로.
깨끗한 이미지.
깨끗한 이미지.